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의 대표적인 영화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세 번째 영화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이 영화는 한국계 미국인 작가인 제니 한의 소설로 극중 주인공도 미국계 한국인이라는 설정으로 인해서 한국 문화에 대한 언급이 많이 등장했고, 세 번째 영화인 이번 작품에서는 라라진의 가족들이 한국 여행을 하는 장면을 예고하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저도 시리즈를 흥미있게 보는 입장이었고, 최근 승리호가 넷플릭스 월드 스트리밍 1위를 차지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는 가운데 대표적인 넷플릭스 시리즈 영화에 등장하는 한국의 모습이 반갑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점을 차치하더라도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는 시리즈 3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라라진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인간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 주로 다뤄집니다. 항상 그래왔지만 내가 사랑했던 시리즈는 큰 임팩트의 사건을 가져오기보다는 일상에서 일어날 법한 이야기들로 구성하여서 인물의 성장을 보여주고 영화의 분위기를 자극적이지 않고 상당히 잔잔하게 흘러가는 듯하지만 왠지 모르게 집중하게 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영화가 시리즈의 장점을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영화의 후반부 왠지 모르게 울컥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잔잔한 일상이라는 표현을 쓰긴 하지만 일상을 겪는 당사자에게는 나름의 사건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상당히 큰 일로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난 뒤에 생각해보면 별일 아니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대부분이죠. 영화가 그런 점을 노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1편과 2편에서는 라라진이 좌충우돌한다는 느낌이라면 3편에서는 그래도 성장했다는 것이 느껴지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전 같았으면 피터에게 거짓말을 할 것 같은 상황에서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며 한 사람의 문제더라도 두 사람이 함께 헤쳐나가는 모습은 두 사람이 성장했다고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영화의 첫 번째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문제를 혼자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해결해 나간다는 것이죠. 영화는 그 사랑을 단순 연인 관계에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결국 가족이라는 집단도 누군가의 사랑으로 인해서 구성된 것이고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가 그런 과정을 보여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새엄마를 맞이하게 되는 라라진 자매들의 이야기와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게 되는 라라진과 피터의 이야기로 관객들에게 다양한 감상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나 영화의 메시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남들이 생각하는 예상이 자신에게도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욕심을 부려보라는 이야기로도 해석이 됩니다. 욕심이 난다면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그런 뒤에 포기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영화는 상당히 일상적인 이야기를 특별하지 않게 보여줍니다. 졸업 후에 누군가와의 이별은 많은 사람들이 겪어본 일이기에 특별한 사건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영화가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이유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라라진이 고민을 하고 있는 감정과 상황을 디테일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녀가 고민하는 모습이 과거 나의 모습처럼 느껴지는 것은 아닐까. 꼭 사랑이 아니더라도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남들의 걱정 혹은 기정사실화하는 시선으로 인해서 시도조차 안 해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과 그런 결과를 각오하면서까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나서는 라라진의 용기와 그 결과를 담담히 맞이하려는 모습까지. 사실 라라진이 무작정 떼를 쓰거나 엄청난 감정의 진폭을 보였다면 그리 매력적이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가 현실을 반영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이런 사건을 맞이했을 때 엄청난 감정의 진폭 없이 담담하게 맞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머릿속은 조금 복잡하겠지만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상황은 더 이상 붙잡지 않고 놓아버리기에 비교적 담담해지는 것이죠. 어차피 각오한 일이라는 점도 반영될 것입니다. 영화에서도 주인공이 순간적으로 복잡한 감정이 표현되는 장면이 존재하긴 하지만 이것이 눈물을 유도하는 식의 신파식 연출은 아니라서 어쩌면 더 현실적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더욱 몰입하게 되어서 특별한 연출 없이도 보는 사람들의 감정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참 적당했다, 괜찮은 마무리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는 유치하다고 생각할 teenage 로맨스라는 장르는 이런 식으로 성장하는 주인공을 통해서 다 컸다고 생각하는 어른들에게 잊고 있던 것을 깨닫게 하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통해서 미소를 짓게 하기도 하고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며 새로운 다짐을 하기도 합니다. 아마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본다 하여도 모든 것이 처음이었던 그때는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